안녕하세요. M&S Academy 미양티입니다. 자, 오늘은 이천이십이 학년도 이 학기 기말고사 안화고 수학 문제에 대해서 분석을 할까 합니다. 자, 우선 안화고는 지금 총 문제가 이십 문제가 출제가 됐고요. 객관식 문항으로만 출제가 되었습니다. 음, 지금 전반적으로 봤을 때 문제가 많이 어려운 편은 아니었어요. 자, 그리고 자, 우선 단원별로 한번 출제 문항수를 다 본다 그러면 함수 파트에서 두 문제, 그 다음 합성함수는 세 문제, 역함수 둘, 유리함수 넷, 무리함수는 두 문제, 경우의 수가 둘, 순열이 한 문제, 조합이 네 문제입니다. 자, 문항별로 한번 분석을 해볼까요? 난이도 분석을 하자면, 자, 상난이도는 세 문제, 중상 다섯 문제, 중 다섯, 중하 셋, 하 넷인데, 음, 상 문제도 그렇게 많이 어렵다고 보진 않아요. 음, 중상 문제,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난이도가 중간에 해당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상 문제도 솔직히 다른 모의고사 문제에 비하면 그래도 어, 이 정도는 하면 할 수 있겠다 싶은 문제들이 나왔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문항별로 상세를 분석, 분석을 해볼게요. 자, 일 번 문제 사 점 이 함수에서 나왔고, 자, 이 번 문제 사 점 삼 하예요. 자, 이렇게 단원별로 좀 정리를 해서 문제를 낸 편인데, 자, 여기에 지금 보시면 유리식에서 조금 더 많이 어려운 문제들이 나왔다고 볼 수 있죠. 유리식하고 무리식에서, 유리식에서 자, 중상 문제, 유리식과 무리식도 중상. 자, 그 다음에 무리식에서, 무리식은 문제 출제수는 별로 안 됐지만 여기서 이제 좀 어려운 문제를 냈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조합에서, 이 조합이 사실은 나중에 이 학년이 되면서 연관되는 파트라 일부러 더 어려운 문제가 나왔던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출제가 되었습니다. 자, 출제 총평을 하자면, 자, 십일 번, 십이 번, 십오 번을 제외하면 교과서 문제 숫자 바꾸거나 그대로 나온 경우가 많았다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리고 M&S 직전 대비에 유사 유형들이 많이 나와서 직전 대비만 풀어봤어도 팔십 점 이상이고, 실제로 가르친 학생들, 저희 학원 안하고 학생들은 다 팔십 점 이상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십일 번, 십이 번, 십오 번은 변별력을 위해서 교사용 자료 혹은 모의고사에서 변형된 걸로 보이고요. 음, 지금 직전 대비나 시험 문제로 미리 시험 대비를 하면서 어, 이 문제 나와, 이 문제 나와 이렇게 찝었던 문제들이 있을 거예요. 반드시 출제가 되었고 하다못해 숫자까지 똑같은 경우가 꽤 있었습니다. 자, 합성을 그린다거나 하는 문제 이거 미리 설명했습니다. 근데 그대로 나왔어요. 조금 변형이 돼서 그래프를 그리는 문제가 아니라 함수값을 묻는 문제로 나왔지만 그대로 나와서 문제 분석에서는 뺐습니다. 자, 그래서 다음 학기 학생들도 보면 교과서 문제에 충실하고 모의고사 문제도 조금씩 봐가면서 공부를 하면 아주 수월하게 상위권 문제를, 상위권 점수를 맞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올 겨울 굉장히 중요한 거 다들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올 겨울 방학 열심히 알차게 보내서 다음 학기에도 음, 좋은 점수 얻을 수 있도록 그런 방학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안화고 십이 번 문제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세 실수 x, y, z에 대해서 x 더하기 y 더하기 z 더하기 십이, 사 가로 열고 루트 x 마이너스 이, 루트 y 더하기 일 더하기 루트 z 더하기 마이너스 일. 이 식이 성립했을 때 x제곱 y, 뭐야, 마이너스 이십 와이 더하기 이 z 세제곱의 값을 물어봤거든요. 자, 이걸 대체 어떻게 풀어야 될까라고 생각을 한 친구들이 많을 텐데, 자, 우선 이 지금 실수에 대해서 성립하려면 우선은 루트들이 좀 간단해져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자, 루트 x 마이너스 이 얘를 갖다가 a라고 생각할게요. 자, 그러면은 당연히 루트 y 더하기 일은 b라고 놓고 루트 z 마이너스 일은 c라고 놓도록 하죠. 그러면 당연히 자, x 마이너스 이는 a 제곱이 될 거고 x라는 숫자는 a 제곱 더하기 이가 되겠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 자, y 더하기 일 이라는 게 b 제곱이 될 거고, 자, y는 b 제곱 더하기 마이, 잠깐, 마이너스 일. 자, 그 다음 여기 z 마이너스 일인 거가 c 제곱이 되니까 z는 c 제곱 더하기 일이라는 숫자로 바뀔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 식을 이 앞에 식에 대입을 한다 그러면, 자, a 제곱 더하기 이 더하기 b 제곱 마이너스 일, 자, c 제곱 마이너스 일 더하기 십인 거가 여기 사 에이 더하기 사 비 더하기 사 씨가 되겠죠. 자, 이거를 다 봤을 때 지금, 자, 여기 잠깐 여기가 플러스였죠? 그죠? 자, 여기에 이렇게 없어지고, 자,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더하기 십이가 사 에이, 사 비, 사 씨라는 식이 되고, 얘를 다 이항해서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준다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더하기 사, b제곱 마이너스 사 비 더하기 사, c제곱 마이너스 사 비 더하기 사는 영이라는 식이 되네요. 결국은 a 마이너스 이의 제곱, b 마이너스 이의 제곱, 자, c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영이네. 아, 결국 a가 이라는 얘기겠죠? b도 이, c도 이. 자, 그럼 a가 이라는 거 이제 이리 와서, 자, x라는 숫자는 a제곱 더하기 이라고 했으니까 사 더하기 이 해서 육이 될 거고, y라는 식은 자, b제곱에서 일 빼주라고 했으니까 사 마이너스 일, 오. 자, z라는 식은 c제곱 더하기 일이니까 얘는 사. 잠깐, 사에서 일을 뺐는데 어떻게 오가 되지? 삼이죠? 자, 그 다음 여기가 사 더하기 일 돼서 얘가 오가 되는 거죠. 따라서 x제곱 마이너스 이십 와이 더하기 이 제트 세제곱은 자, 삼십육 마이너스 육십 더하기 이백오십이네요. 그래서 이백팔십육에서 육십을 빼니까 이백이십육이라는 삼 번 답이 나올 것 같아요.
십칠 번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x라는 집합은 일, 이, 삼, 사 네 개, y라는 집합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자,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함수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는데 f의 삼 값이 홀수라고 주어졌어요. 자, 그리고 a가 b보다 작을 때 에프에이가 에프비보다 작다. 자, 여기 먼저 함수의 개수를 구할 때 이렇게 순서가 정해지는 경우는 순열이 아니라 조합에 관한 문제다라는 거 꼭 기억해야 한댔어요. 자, 그러면은 에프 삼 값이 홀수라고 했으니까 그럼 f의 삼 값이 일이 되는 경우, 자, 첫 번째, 자, 두 번째 f의 삼 값이 삼이 되는 경우, 세 번째 f의 삼 값이 오가 되는 경우, 자, 네 번째 f의 삼 값이 칠인 경우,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눠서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f의 삼 값이 일인 경우는 f의 일 값과 f의 이 값이 일보다 작아야 하는데 일보다 작은 숫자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이 경우는 성립할 수가 없어요. 자, 그 다음 f의 삼 값이 만약에 삼이다. 그러면 지금 x라는 집합에서 f의 일 값과 f의 이 값이 삼보다 작은 거니까 어? 일하고 이로 대응이 돼야 되고 순서가 정해졌으니까 f의 일 값은 일이 되고 f의 이 값은 이로 가야 하겠네요. 그럼 나머지 f의 사, 얘는 삼보다 큰 숫자들을 대응될 수 있으니까 얘가 사가 되거나 오가 되거나 자, 사가 되거나 오가 되거나 육, 칠, 팔 중에 하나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중에 하나니까 아, 여기서 지금 당연히 정해졌고 여기서 가질 수 있는 값이 그러니까 다섯 가지 경우에 함수가 생길 것 같아요. 자, f의 삼 값이 오인 경우, 자, f의 일 값, f의 이 값이 오보다 작아야 되니까 그럼 f의 일 값, f의 이 값이 가질 수 있는 숫자들이 일, 이, 삼, 사인 거죠. 그러니까 일, 이, 삼, 사 중에서 몇 개를, 두 개를 순서 상관없이, 뭐야, 순서 생각하지 않고 뽑아야 하니까 사 combination 이가 될 거고, 자, 그 다음에 f의 사 값은 오보다 커야 하니까 당연히 육, 칠, 팔이네. 얘가 육인 거, 칠인 거, 팔인 거 중에 하나네요. 그러니까 삼 combination 일이죠. 사 combination 이가 사 곱하기 삼 나누기 이 곱하기 삼. 자, 약분하면 육 곱하기 삼이니까 열여덟 가지 경우가 생기겠어요. 자, 여기 그래서 다섯 가지랑 열여덟 가지 먼저 더해놓고, 자, f의 삼 값이 칠이 되는 경우를 생각해 봅시다. 자, f의 일 값이랑 f의 이 값이 칠보다 작으니까, 자, 얘네들이 될 수 있는 값들이 일이거나 이거나 삼이거나 쭉 해서 어디까지? 육까지. 그 다음에 f의 사 값은 칠보다 큰 숫자가 무조건 팔밖에 없잖아요. 이건 무조건 팔로 정해진 거고, 그럼 여기 일, 이, 삼, 사, 오, 육 중에서 몇 개를, 두 개를 순서 상관없이 뽑아야 되겠다. 그러니까 얘는 육 combination 이가 되겠다. 자, 육 곱하기 오 나누기 이가 되니까 약분하면 삼, 십오가 되겠죠? 그래서 십오 더해주면, 자, 오 더하기 삼십삼이네요. 답은 삼십팔. 답은 일 번입니다.